아드리아 모델 중에서 가장 작은 모델이고요. 풀옵션인 차량이에요. 그래서 한번 삼 미터 어닝, 중고 카라반 판매 구매 믿고 맡길 수 있는 비에프 카라반입니다. 차별화된 관리 시스템으로 판매 구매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 탕정 갈산샛들 일로 사십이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고 카라반 전문 비에프 카라반입니다. 오늘은 아드리아 아비바 삼육공 디케이 가지고 나왔어요. 아드리아 모델 중에서 가장 작은 모델이고요. 아드리아는 아비바, 알테아, 아도라, 알피나, 아스텔라 이렇게 등급이 올라가요. 그 중에 가장 낮은 등급인 아비바 모델인데 풀옵션인 차량이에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이 제품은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예, 출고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보시면 삼 미터 엘이디, 엘이디 바가 달렸고요. 삼 미터 어닝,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외부 멀티 아울렛, 그 다음에 이쪽에는 외부 샤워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용 안 하, 사용을 많이 안 한 티가 나요. 지금 보시면, 어, 이 모델은, 어, 특이하게 음, 메인 소파를 이제 변형하는 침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층 침대가 있는 모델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뭐 엠보싱이나 이런 부분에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지금 연식이 좋은 만큼 가격, 어, 깨끗합니다. 크롬 손잡이도 뭐 도색이 벗겨진 건 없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는 시가잭 작업도 해놔, 하나 해놨고요. 음, 이쪽 그 이제 치, 침대 쪽에는 뭐 자전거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음, 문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층 침대가 있고요. 여기 이제 화장실, 여기 이제 모두 다 돼 있죠. 삼백 암페어 인산철의 인버터, 그 다음에 무버, 시가잭까지 다 돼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화장실. 사실 그렇게 화장실이 막 크진 않아요. 그래도 예, 화장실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방, 가스랑 이제 세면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 그 다음에 여기가 테이블 겸 메인 침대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가정용 에어컨, 그 다음에 이 아래는 가정용 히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아드리아 아비바 삼육공 디케이 중고 매물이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비에프 카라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